뭐야 넘버.
취향이야.
뭔데?
어이.
미드. 35.
여기 앉아야지.
여기 앉아야지. 30. Hello. 나 여기 앉을래.
나 27, 26에 앉아야겠다.
너 여기 앉아요? 6번 유바하고 싶어. 그냥 가요.
오케이.
9번 하고 싶어 사람. 9번.
뭐야?
예.
이 번호 무슨 의미야?
자리가 없잖아. 아, 부담스러운데? 저기 앉자.
아,
자신감 넘쳐.
재현 일로 와.
장이야, 우리 올라갈까?
아이, 안 올라갈래.
올라가, 경준! 예!
그래. 지금 아니면 못해.
야, 다 내려올 준비해라, 조만간.
뭐예요? 기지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예요? 뭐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야, 이거 와, 이야.
아, 저기 갈걸.
MA1 연습생 여러분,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특별히 하루 진행을 맡은 KBS 아나운서 임지웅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한자리에 모인 이유가 있죠. 지난 4월 13일부터 MA1 공식 투표 어플 메이트스타에서 진행된 사전 최애투표가 26일 밤 11시 59분, 바로 어젯밤에 종료가 됐습니다. 솔직히 나는 투표를 했다. 내가 아니고 누가 됐든지 간에 나는 투표했다.
저요.
어떻게?
저 집 가서 어머니 폰으로.
아니, 누구나 뭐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두 명?
가족을 총동원해서.
<laughs> 오늘 바로 이 자리에서 사전 최애투표 결과를 발표하려고 합니다. 긴장되고 기대도 되고 많이 두렵기도 할 것 같은데 오늘 발표하는 이 사전 최애투표 순위는요, 지금까지 공개된 바이럴 영상과 사진 등을 보고 글로벌 팬메이트 분들이 투표를 한 순위입니다. 총 투표 수는 51만 6,283표, 총 81개의 국가에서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 벌써부터 여러분들의 팬메이트 분들이 이렇게 많은 나라에서 응원을 하고 계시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사전 최애투표 순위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발표하기에 앞서서 오늘 아키, 카이, 천샤오프, 미도리 4명의 연습생들은 비자 문제로 인해서 아쉽지만 오늘 참석하지 못한 점 미리 양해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자, 그럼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명되는 연습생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최한결, 정현준, 카이, 미도리, 07 김승호, 타쿠마, 기형준, 서윤덕, 06 김승호, 마지막으로 지아하오. 지금 서 있는 연습생들은 이게 어떤 순위일지 굉장히 궁금할 것 같은데요. 사전 최애투표 결과 11등부터 20등 순위의 연습생들입니다.
와, 큰일 났다. 그럼 나는 어디 가야 돼? 그럼 난 더 밑이란 거네. 난 더 밑이야.
차례대로 20등부터 공개하겠습니다. 20등
나보다 난가?
기형준,
아, 근데 준수한데? 괜찮은데? 이거 20등 좋잖아.
19등 카이, 18등 06 김승호, 17등 07 김승호.
김승호, 김승호.
자, 이어서 16등 발표하겠습니다. 16등 타쿠마, 15등 서윤덕,
아, 내 승현아, 우리 몇 등인데?
14등 최한결, 다음은 13등입니다. 13등 미도리, 12등 정현준, 11등은 지아하오 연습생 되겠습니다.
20등 기형준 연습생. 예상했던 순위보다 높습니까? 낮습니까?
딱 예상했던 순위.
딱 예상했던 순위를 받아들어서 다음에는 그러면은 몇 등 정도 혹시 목표로 하고 계실까요?
소소하게 15등 정도.
소소하게 15등.
내 자리를 뺏으려 그러네?
11등을 차지한 지아하오 연습생. top 10 안에 드는 것과 11등 약간 느낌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어떠세요, 지금 느낌은?
조금 아쉬워요.
아이.
높은 순위 받아서 너무 감사해요. 근데도 만족하지 않아요. 더 올라갈 거예요. 더 올라갈 거예요.
나는 10위 안으로 들어가겠다라는 어떤 각오를 들려주셨는데 다음에는 꼭 top 10 들어갈 수 있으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 보시면은 본인의 등수가 적혀있는 의자가 있습니다. 본인의 자리를 찾아서 자리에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파이팅.
어디 앉아야 되는데, 로미 씨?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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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이번에도 제가 호명하는 10명의 연습생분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김선엽, 아키, 신원천, 이도하, 서지호, 김학성, 최민준, 정현욱, 윤호현, 윤재용 이하 10명의 연습생 호명을 했습니다. 지금 호명된 연습생들은 21등부터 30등, 21등부터 30등 순위를 기록한 연습생들입니다. 아쉬움이 많이 남으실 것 같은데 빠르게 30등부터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30등 최민준, 29등 신원천, 28등 정현욱, 27등 아키, 26등 김선엽, 다음은 25등입니다. 25등 윤호현, 24등 서지호, 23등 이도하. 네, 이제 22등과 21등 남겨두고 있는데요. 22등 윤재용, 21등은 김학성 연습생입니다. 자, 30등의 최민준 연습생. 30등이란 순위가 많이 아쉬울 것 같습니다. 30등을 받아든 현재 기분은 어떠실까요?
사실 이게 첫 번째 인기투표 순위기도 하고 아직 관객분들께 또 팬메이트분들께 보여드린 게 없기 때문에 저의 매력을 최대한 보여드리는 게 제 큰 숙제라고 생각을 하고 충분히 보여드리면서 높은 순위로 올라갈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방송도 하기 전에 이루어진 사전 투표이기 때문에 앞으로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올라갈 수 있고 순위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21등을 얻은 김학성 연습생, 21등의 순위 만족하십니까?
나름 높은 순위긴 한데 만족은 아직 안 하겠습니다.
만족하지 못한다. 다음에는 그러면 몇 등 하고 싶다. 목표가 있다면?
소소하게 15등?
소소하게 1등?
15등 안에는 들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야, 좋습니다. 21등부터 30등 우리 10명의 연습생들 무대 아래로 이동해 주십시오.
아, 27단계 다운 뭐야? <laughs> 앞으로 나가야 돼요?
앞으로 나가야 돼, 민지 앞으로 나가야 돼.
아, 어떡해. 아, 무서워요.
최민준 연습생. 네, 안녕하세요.
배가 진짜 배가 아파요. 아, 있어요, 있어요. 저, 여기 앉을게요. 아, 여기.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미라쿠 연습생. 7위 자리가 본인의 자리라고 생각해서 지금 앞으로 나온 걸까요?
그 자리가 없어가지고.
자리가 없어서.
네.
과연 미라쿠 연습생이 끝까지 이 자리를 지킬 수 있을지 함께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다음 순위 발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장희, 조재현, 정재영, 조승현, 조민재. 방금 호명한 5분은 31등부터 35등까지 순위를 획득하셨습니다. 35등부터 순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35등 조재현, 조재현.
감사합니다.
이어서 34등 발표합니다. 34등 정재영.
감사합니다.
33등 조민재. 이어서 32등 조승현.
아, 승현이가?
31등 이장희. 35위 순위 예상을 혹시 조금이라도 하셨을까요?
20등에서 30등 사이 정도라고 생각했는데 좀 많이 낮아서 아쉽습니다.
그러면은 최소 다음번 경연 때 몇 등까지는 내가 좀 순위를 올려보고 싶다 목표가 있을까요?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기 때문에 10등 안으로.
오, 아, 좋습니다. 이런 자신감 너무나 좋습니다. 자, 그리고 34등 정재영 연습생.
네.
또 역시나 좀 아쉬운 순위일 것 같은데 지금 소감은 어떨까요?
정말 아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지금 아쉬운 감정을 발판 삼아 무대에서만큼은 정말 멋지고 활기차고 에너지 넘치는 매력 어필을 많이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영이 형 화이팅! 재영이 형 화이팅!
서로의 실력을 더 키워나갈 수 있도록 조언도 많이 해주고 옆에서 응원도 많이 해주시길 바라고요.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각자 순위가 적혀있는 자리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쉽다.
택마헨.
자, 이제 상위권 자리 10자리가 남아 있습니다. 7명의 연습생을 먼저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샤오푸, 미라쿠, 장현준, 김시온, 안신, 전준표, 한유섭. 먼저 10등부터 호명을 하도록 할 텐데요. 10등, 9등, 8등 연습생들은 무대 아래에 있는 의자에 앉게 되고요. 7등부터는 무대 위에 놓여 있는 의자에 앉게 되겠습니다. 10등부터 발표하겠습니다. 10등은 한유섭 연습생입니다. 이어서 9등 발표하겠습니다. 9등 전준표. 이어서 8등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딱 한 개의 순위 차이로 무대 위 의자에는 앉지 못하게 됐는데요. 8등 장현준. 지금부터 제가 호명하는 연습생들은 무대 위에 앉게 될 연습생들이 되겠습니다. 현재 7등 의자에는 미라쿠 연습생이 네, 앉아 있었는데요.
설마? 설마?
무대 위 의자에 앉을 첫 번째 등수 7등
아닌가?
미라쿠. 이어서 6등 발표하겠습니다. 6등 안신. 5등 천샤오푸. 자동으로 4등 김시온 연습생 되겠습니다. 먼저 7등 미라쿠 연습생.
네.
의자에 먼저 앉아 있었는데 예상을 했나 봐요, 7등.
그 10등 안에 들어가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어서 7등은 좀 예상 못했습니다.
목표로 했던 거는 10위 정도였는데 7등을 지금 자리를 해서 약간은 지금 놀라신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뽑아주신 팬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저를 뽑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한 개의 순위 차이로 무대 아래에 앉게 됐습니다. 어떤 소감을 갖고 계실까요?
사실 유섭이랑 저랑 예상을 했는데 제가 18등, 19등을 예상했었거든요.
오.
생각보다 높아서 기분은 좋은데 딱 하나 차이로 밑에 내려가야 된다는 게 아쉽긴 하네요.
다음에는 그러면은 7등을 목표로 하는 겁니까? 몇 등 정도 받고 싶을까요?
저는 한 6등?
6등?
네.
오. 미라쿠는 내가 이길 수 있다.
아니.
<laughs> 농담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많은 표를 보내주신 팬분들에게 한 말씀 보내주시죠.
투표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자랑스러운 장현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이 순위를 유지하기 위해서 더 멋진 모습들, 많은 매력들을 많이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10등부터 8등까지는 다시 무대 아래로 내려가 주시고요.
생각보다 진짜 높았는데?
그러니까 생각보다 많이 높았어. 이제 3명의 연습생만이 남아 있습니다. 과연 이 가운데 사전 최애투표 1위는 누가 있을지. 빙판 연습생 많이 긴장했을 것 같은데 <laughs> 지금 기분은 어떠세요?
너무 긴장해요. 진짜 너무 긴장해요. 우리 세 명 지금 마음을 너무 긴장해요.
말로 다 설명할 수 없을 만큼 지금 긴장이 많이 됐다는 얘기 같은데 린 참가자는 몇 등 자리 앉고 싶나요?
1등입니다.
아, 노기현 연습생은 옆에 있는 두 경쟁자보다 내가 이건 좀 낫다.
나이. 이름이 세 글자다.
이름이 세 글자다.
아니면은 옆에 이제 같이 서 있는 두 경쟁자에게 뭐 한마디 해줄까요?
파이팅.
파이팅. <laughs> 알겠습니다. 아, 세 명 다 지금 너무 긴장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더 지체하지 않고 바로 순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1등, 2등, 3등 중에 2등 먼저 호명하겠습니다. 사전 최애투표 2등에 오른 연습생은 누가 될까요? 2등! 빙판.
2등이란 순위, 이제 숫자를 딱 직접 받아드니까 지금 느낌은 또 어떨까요?
부담 많나요. 그래서 미래도 열심히 해야 돼요.
다음 순위 발표 때 나는 몇 등 정도 하면 좋겠다.
2등 진짜 지금.
아, 욕심이 없네.
2등이 마음에 드나 보네.
그냥 킵 2등 좋아요. <laughs> 네.
아무리 내려가도 2등.
앞으로도 또 멋진 모습 많이 보여줘서 킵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1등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과연 지금 남은 노기현, 린, 린, 노기현 두 연습생 가운데 대망 1등은 누가 될지 바로 발표하겠습니다. 린 연습생입니다. 린 연습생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노기현 연습생은 자동으로 3등이 됐습니다. 린 연습생.
네.
야,
멋있다.
1등을 했습니다. 예상을 했을까요? 1등?
솔직하게.
네.
오, 야, 자신감.
너 안 되겠다. 너 내가 금방 따라잡으러 갈게.
아, 좋습니다. 그런 각오도 좋고요. 경쟁 좋습니다. 지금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어떤 노력과 힘이 필요할 텐데 자리 지킬 자신은 있을까요?
네. 앞으로도 최대한 노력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1등을 하기까지 옆에서 많이 도와준 연습생이랄지 가장 생각나는 사람이 혹시 있을까요?
네. 하오 형입니다. 자하오 형. 네.
뭐 어떤 도움을 좀 많이 줬어요?
같이 연습할 때 많이 부탁하고 생활할 때 이경 많이 도와줬어요.
좋습니다. 우리 팬분들에게 감사하다고 마지막으로 인사 좀 전해주시죠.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3등 소감 어떨까요?
전 제가 여기 왜 있는지도 아직 실감이 안 나고 이렇게 멋있는 애들이랑 붙어가지고.
아, 본인도 너무나 멋있어요. 네.
맞아요.
원래는 몇 등 정도 할 거라고 예상을 했을까요? 아니면 뭐 목표로 했던 순위?
항상 목표는 1등으로 하는데 예상과 다른 순위가 나오더라도 만족하는 자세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3등에 올려주신 팬분들에게 한 말씀 보내주시죠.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증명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MA1 사전 최애 투표 1등, 2등, 3등 3명의 연습생을 만나봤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자리로 앉아주시고요. 지금은 여기 7명 연습생들이 무대 위에 앉아 있지만 다음엔 또 누가 앉게 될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순위는 언제든지 얼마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네. 순위 더 끌어올릴 자신 있으시죠? 네. 좋습니다. 오늘 사전 최애투표 순위 발표식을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우리 MA1 연습생들에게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진행을 맡은 KBS 아나운서 임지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